아, 이제 몬스타엑스가 잘할 수 있는 예능은 무엇인가?
저희요? 저희는 어, 항상 느끼는 건데 정해주시면 잘 못해요.
큰 틀만 주어주고 이 안에서 놀아라라고 했을 때 더 몬스타엑스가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디 가고 싶으면 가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
약간 좀 자유롭고 해서 우리 저희끼리 노는?
인간적인
네네, 좀 인간적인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.
저희끼리 그냥 편하게 하는 그런 거? 리얼 버라이어티요.
진지하게, 진솔되게.
미션을 준다거나
알아 다? 소금도?
알아서 해라.
이러다가 돈 안 남을 것 같아.
몬스타엑스 맘대로.
이게 끝이야?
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?
먹으려면 먼저
꿈이 있었어요. 이상한 데에서 캠핑을 하는 거. 혹시 여기서 자는 데인가요?
어떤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.
뭔지 알죠? 뭔지.
몬스타엑스의 매력이 뭐 완전
어색하거나 가식적으로 보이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.
어, 나도 한번 해볼까? 라는 궁금증을 좀 일으킬 수 있는.
쉴 수 있는데.
네, 쉴 수 있는데.